카운트를 얘기하자면, 소리처럼 어 지금 뭐 들려주세요. 원의인 먼저 짤게요. 그러니까 나도 안무 연습을 시작하면 맨 처음 처음 막 카운트를 생각 말이야. 근데 어제 니진 스키가 뭐라는 줄 알아? 내 음악 안에 이야기가 다 들어있대. 아니 악보무하고내 악도 작업 이대로 완벽히하더라니까 아니 그걸 작업하는 내역에서 자꾸 말하는 이거 뭐야? 니진 스키는 완전히 다는 거야. 아무튼 나 이런 거좀 특이해. 보통 발레리안 하나씩 다 그렇잖아. 뭐. 즐거운 눈에 닿고 모든 시선을 견뎌내는 존재 무랄듯이 자신을 사랑하며 화려한 미소까지 그래, 니 스킬은 전혀 다른 스타일이지 가자 아무것도 모르는 소녀처럼 아. 모든 걸 아는 아. 어 범인처럼 아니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뭔데? 무슨 딱 맞는 단어가 있었는데? 도스카 도스카는 그리운 러시아의 가울을 닮은 주 도스카 우리 <목소리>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, 그렇지? 기이지뭐 한다며? 무슨 얘기를 그렇게 재밌게더라고 있어? 이거를 어떤 감시도로 리진스키하고 숫자 들었다면서? 그쪽도 나 같은 자국 가라 만난 게 처음일 테고, 나도 리진스키 같은 발레인을 만난 게 처음이다, 그치지 싸가지사게 아니지 도스카수, 도스카. 그리. 도스카. <laughs> 도스카 우리 말해. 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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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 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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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